만약 길에서 만 원을 줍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요즘 현금 없는 버스까지 등장할 정도로 현금을 안 받는 곳들이 늘고 있지? 그래서 길에서 돈 줍는 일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일 정도로 어려워진 것 같아. 길에 떨어져 있는 돈, 누구 건지 모르지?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. 내 돈은 아니라는 것을. 만약 이 돈을 주워 쓰게 되면 절도죄나 점유이탈물횡령죄가 성립될 수 있어.
아이, 그래도 씨씨티비도 없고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데 가져가면 안 되나?
아무도 내가 돈을 줍는 걸 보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줍지 않고 그대로 두거나 경찰서에 전하는 게 좋아. 주운 돈을 칠 일 이내에 경찰서에 신고하고 경찰서에서 이를 공고한 후 육 개월 이내 실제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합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거든. 이 논리는 길에서 돈을 주웠을 때뿐만 아니라 어떤 장소에서든 내 것이 아닌 물건을 주웠을 때도 적용이 가능해. 예를 들어 화장실에서 지갑을 주운 경우, 카페에서 휴대폰을 주운 경우도 해당된다는 거지. 극단적인 사례긴 하지만 길바닥 돈 주웠다 전신마비를 겪은 미국의 한 여성이 있고 한이 서린 물건을 주웠다가 귀신에게 봉변을 당하는 영화도 있잖아. 오늘의 결론, 내 것이 아니라면 건들지도 탐내지도 말자.